월말 정산. 저희 가정은 믿는 집안이 아니기 때문에 신학교와 대학원을 졸업하는데 애로사항이 참 많았습니다. 학부 사 년, 대학원 삼 년 외에도 학비를 벌기 위해 아르바이트와 직업을 가졌던 삼, 사 년의 세월이 지나서야 목사가 되었습니다. 한 번은 교복 만드는 업체에 교복 원단을 배달하는 회사에 취직해서 일 년 동안 학비를 벌어야 했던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운전수에게 매달 일정의 운영비를 주었습니다. 차에 넣을 기름값과 두 사람분의 식대를 한 번에 받고 월말이 되면 꼭 정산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필요한 돈을 다시 보충받아 계속 업무를 해나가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런데 돈이라는 것이 어느 때는 덜 나가기도 하고 어느 때는 더 나가기도 하는지라 늘 똑같이 지출되지는 않았습니다. 월말 정산을 할 때마다 경리를 맡은 분에게 받는 월말 정산은 제게 왠지 모를 부담감으로 다가왔습니다. 주는 사람 역시 자기 돈이 아님에도 평상시보다 더 지출되면 당혹스러워 했습니다. 누가 눈치를 주는 것도 아니고 그 회사 사장님은 제 아저씨뻘 되는 분이어서 굳이 그럴 필요도 없는데 왠지 모를 미안한 감정이 들고는 했습니다. 이처럼 신앙인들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들에 대해 정산해야 할 때가 올 것입니다. 성경의 기록처럼 우리에게 달란트를 맡겨두신 주님께서 이것에 대해 회개하자고 하실 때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왜 주님께서는 우리들 각자에게 달란트를 주시고 그것에 대해 회개하시겠다고 하신 것일까요? 어쩌면 그 달란트는 우리에게 주신 재능이나 능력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달란트는 우리를 자유케 하시기 위해 지불하신 주님의 생명, 다시 말하면 주님의 생명을 지불하시고 얻으신 복음이 바로 우리에게 맡기신 달란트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정산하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단순히 능력을 주셨으니 도로 찾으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것은 주님의 생명을 통해 부여하신 복음의 능력이기에 우리는 당연히 정산해야 하고 또 주님께서 정산하실 때 우리가 책망을 듣는다고 해도 할 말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시고 이 땅을 떠나시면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은 재능이나 능력이 아니라 바로 복음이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에 반드시 정산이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맡기신 달란트는 주님의 생명을 지불하셔서 우리에게 허락된 주님의 피로 사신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Subscribe, like, set notifications.